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이번에 악세 세 개, 킹기도라 모티브인 기도라 가라바와 엘리트 글래디에이터, 그리고 천사의 성배 리버스. 음메 씨바. <laughs> 의문의 약품으로 얼굴이 세 개가 되어 나누어버린, 나누어져 버린 괴물. 생각이 들쭉날쭉해서 생각이 정리되지, 않, 정리되지 않는 모양이다. 씨, 저렇게 생기니까 케르베로스 같이 생겼는데. 다음 천사의 성배 리버스. 야, 리버스라고 날개도 달아줬네. 레이저 아르카나 십사 템페런스 리버스. 눈부시게 빛나는 보호의 유리, 유물. 성스러운 성배가 주변에 신기한 효과를 가져온다. 자, 그 다음 엘리트 글래디에이터. 이거 원래 금색이었는데 아예 빛이 바래졌네. 은색 됐네. 구경거리로 투기회에서 싸운 검투사들의 장비. 콜로세움을 출현시켜 결투를 할 수 있다. 원래 금색인데 금색으로 칠하기에는 좀 그래가지고 그냥 색을, 색을 흑백으로 바꾼 것 같아요. 제 생각, 제 생각에는. 아, 아유, 야. 막상 생긴 게 참. <laughs> 씨발. <laughs> 이 개로 하면은 진짜 케르베로스 아니야? 이거 개 코디 있잖아. 아, 여기 안 파네. 아, 개 코디는 안 파네. 아깝다. 일단은 그냥 스킨으로 할게요. 개 코디 쓰면 진짜 케르베로스인데. 그 짝퉁 케르베로스가 아니라 진짜 케르베로스. 자, 기도라는 어떻게 되었을까 한번 봅시다. 아, 세트 특성상 이게 킹기도라를 모티브로 한 거라서. 아, 맞다. 카테고리를 안 바꿨네. 자, 카테고리도 바꿨고 들어가자. 일단 기본기 변화 있네요. 개징그럽게. X, X, X. 아, 근데 대가리 시점도 옮겨가네 이거.
시점, 시점도 옮겨지네? 가운데가 메인인 것 같아요. C, C, C. C는 바뀌는 거 없고. 삼삼들이냐? 팔, 그 머리를 무기로 쓰게? 점프 X. 점프 X 범위가 꽤 넓네요? 범위 되게 넓네? 근데 판정은 다르네. 아, 이쪽은 안 맞네. 머리가 없는 곳에는 안 맞네요. 아예, 아예 안 맞네. 머리가 있는 곳에만 맞, 맞게 나네. 근데 견제할 땐 좋겠다, 이게. 어차피 저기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별로 없어. 점프 대시 X는 가운데 데미지 들어가고, 대시 C 그대로, 점프 C 그대로, 점프 X가 이거. 음. 제트 C. 아, 잔이네, 씨발. 아, 징그러. 아, 징그러, 진짜. 존나 징그러. 아니, 아니. 아, 존나 징그럽네. 이거 게임으로 구현되니까. 내 대가리에 뽑아서, 씨발. 보낸다는 게 참 징그럽다. 제트엑스. 어. 어? 못 맞추면 둘이 키스하네. 치. 이거는 일단은 거리 벌리는, 거리 벌려야 쓸 수 있는 기술이에요. 왜 다 밀치기 기술인지 일단 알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거리를 벌려야 하는 기술이 하나 있네. 어, 제트씨 하단 판정 있네요. 대필. 대필은 뭐 달라지는 건. 아, 대필 모으기 하면은 앞으로 끌려가는 거 안 되네. 원래는 끌려가는데 대필 모으기 하면 안 끌려가네.
저 머리 찍는 곳에는 판정 없나? 없네? 점필. 이거 위에 판정 있냐? 일단 방향전환 되고. 아, 판정 있다. 하단 판정도 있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거 악세는 아니네. 일단 기본적으로 콤보 악세는 아니에요. 밸런스? 약간 밸런스. 콤보 악세는 아니고 약간 거리 벌려가면서 싸우는 약간 그런 악세. 아, 근데 이게 제트엑스가 무조건 내가 정면에 있어야 돼. 추가 기술 맞추려면. 필살기. 맞나? 그냥 모티브만 킹기도라인 것 같은데? 모티브만 킹기도라고 나머지는 뭐 기도라 기술인 건 아니다. 기본적으로 기도라 기술은 이게 아니긴 한데, 기도라가 원래 이런 이무기 세 마리가 합친 거란 말이죠. 물론 목을 빼긴 하는데 이렇게 목을 합치진 않아. 커맨드 필살기. 커맨드 필살기 쓰면 무슨 알로라 나시처럼 머리가 길쭉해지네요. 정말 쓸데없는 위에가 보이네. 어. 진짜 정말 쓸데없다. 시야를 확보당하지만 기어진 목은 공격당할 수 있습니다. 음. 기력에 까이진 않네, 기본적으로. 근데 이게 왜 쓰레기냐면은 메카신 이런 데에서는 좋겠지만 다른 곳, 특히 챌린지나 일 대일에서는 정말 별로야. 캐릭터 기본 기술 쓸 때는 안 줄어드네. 무조건 악세 기술 써야 줄어드네.
아, 근데 점필과 연계하긴 쉽겠다. 이거 있으면. 일단 이렇게 기도라 가드 가라바? 가라바였고요. 그 다음 천사의 성배 리버스. 이 리버 천사의 성배가 좋은 악세란 말이죠 원래. 그래서 너프도 먹고 했는데 이게 리버스가 나왔네. 리버스 버스. 자, 기술 봅시다. 그치. 마나 소비량 오십 퍼센트 감소. 그쵸? 버프 효과가 이십오 퍼센트만큼 증가됩니다. 그럼 원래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그러면은 지금 바뀌었단 소리네. 이거는 이제 기력 쓰면은 안 되는 거. 하-, 하얀색은 기력 쓰면 안 되고요. 음. 어. 피해 감소 삭제됐다. 점필. 씨발, 점필이 사기가 됐는데? 아니 잠깐만, 원래 점필이 있었나? 아, 생긴 거네? 어허허허. 뭐야? 커멘트 필살기구나 이거. 필살기. 뭐야 이거? 기준이 뭐야? 제자리에서 도약한 후 천사를 해방시켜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명중된 상대는 공중에 떠오르고 마지막에는 천사의 심판을 받습니다. 아, 이거 그러면은 야수한테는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네. 아, 근데 리버스가 점필이 진짜 좋아졌다. 원래 기존 거는 그냥 제자리에서 약간 기다려야 나오는 건데 약간 폭격? 폭격형인데 이거는 진짜 폭격이 되고 예비 폭격형 기술인데 원래는 이건 리얼 폭격. 아, 화면 흔들림 심하다.
그리고 다시 기술은 못 쓰고요. 중간에 취소 가능. 중간에 엑스씨 누, 누르고 떼면은 취소되네. 누르고 있어야 취소되고, 방향전환 안되고. <laughs> 그 다음 엘리트 글래디에이터. 저거 천사의 성배 리, 리버스 command 필살기는 제가 따로 녹화해서 올려야겠어요. 이거는 뭐 바뀌는 거 없나? 글래디에이터를 써본 적이 없다 보니까. 아, 원래 기본적으로 헬멧 쓰는데 이제 헬멧을 기본적으로 쓰지는 않는 거네. 헬멧을 기본적으로 벗고 있네요. 엑스엑스씨. 아, 이게 생겼구나. 어, 뭐야. 제트씨가 바뀌었는데? 아, 이거 추격이라며. 잠깐만. 전방 상대를 추적하여. 추적. 아, 잠깐만. 추적인데 거리 제한 있어? 이런, 이런 뭔, 뭔 소용이야? 거리 제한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아, 잠깐, 뭐야 이게. 그래, 좋다고 쳐. 근데 제트씨하고 제트씨 다시 연기하는 거 안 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아, 앞으로 조금 가야 할 수 있네. 야, 전방 추적 제대로 되는 것도 아니야. 진짜 완전 전방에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안 돼. 자, 극전방에 있어야 돼, 씨바. 이게 뭔 추적이야. 이거는 추적이 아닌데? 이거 추적이라 보기에 좀 애매해요. 점필 그대로. 여기서 이기면은 기력을 돌려, 기력이랑 체력을 돌려받는 걸로 아는데, 콜로세움 생성 시 상호간 다운돼서 상태가 됩니다. 아, 이거 공방 밴이다. <laughs> 야, 이거 공방 밴이야. 대필은 바뀌는 거 없나봐요. 기본적으로 가불이라 보니까. 이건 이제 십 초간 출혈 상태로 만드네. 그리고 자비를 베풀면은 스피드 이 감소. 제트엑스. 아, 제트엑스 수동됐네. 아, 이거 씨발 콜로세움 너무한데? 야, 이거 너무한데? 기술 자체가? 애 그냥 애를, 애들 그냥 애를 대놓고 아예서 안에, 안에서 패라고 만든 거야, 이거는. 이건 대놓고 안에서 패라고 만든 거야. 어. 이건 대놓고 안에서 패라고 만든 게 맞다. 일 대일에서는 얘를 아... 일단 악세 세 개 봤고요. 기드라가라바 이름 자체가 기드라로 나왔는데 어차피 안에 기도라로 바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원래 우리나라 이름도 킹 기도라라서 기도라로 이름 바뀌어서 나올 것 같아요. 기도라의 복이라던가. 근데 가라바가 무슨 뜻이냐? 가라바가 무슨 뜻이야?
가라바. 뭐뭐 한 이상에는, 바에는. 이건 가라와인데. 가라바 치니까 뭐 건담이 나오는데. 난 뭐 뜻은 모르겠고. 기도라 가라바, 천사의 성배, 리버스, 엘리트 글래디에이터. 엘리트 글래디, 글래디에이터는 얘는 그냥 원형에서 밴을 하는 게 맞다. 일단 기본적으로 원형 자체가 번지가 쉬운 악세는 금지를 하거든요. 근데 글래디에이터는 약간 일 대일 특화인데 가블 하나 있고 번지도 되고 다음 내성 있고, 그 다음에 일단은 제트씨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나 이거는, 이거는 기본적으로 밴하는 거 추천할게요. 리버스, 천사의 성배 리버스 되게 좋아졌어. 커맨드 필살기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점필 바뀐 거부터가 원래 기술이 그거란 말이에요. 딱 펼친 다음에 신한테 소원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한 몇 초 뒤에 두두둥 하고 내려오는 건데 얘는 많이 바뀌었어요. 폭격이 되어버렸어요. 점필 자체가. 그리고 기본적으로 버프도 바뀌었고요. 버프도 상향됐고, 기도라 가라바는 메카신 할 땐 좋겠다. 메카신 할 때 좋을 것 같아. 기본적으로 커맨드 엑스씨가 시야를 넓혀주는 거니까 커맨드 엑스씨하고 시크릿 가드 뜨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적용되나? 시크릿 가드가 기본적으로 달리기 할 때 시야를 넓혀주거든요. 안 늘어나네. 시크릿 가드는 중첩이 안 되네요.
아, 근데 이거 시크릿 가드는 좋겠다. 대시할 때 시야 넓어지고 command 엑스씨로 위로 볼 수 있으니까 아, 시크릿 가드 할 땐 좋겠다. 기본적으로 콤보 악세는 아니지만 말이야. 안 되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 녹화 중단!